USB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되는 문제 해결 방법. 컴퓨터는 나날이 고급 기능을 업데이트하고 있지만 여전히 오작동이 발생하곤 합니다. 일반적인 문제 중 하나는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된다는 것입니다. 이 문제는 혼란을 야기하고 드라이브에 대한 접근을 방해하기 때문에 잘 확인해 봐야 합니다. 이 문제의 주요 원인은 펌웨어 손상, 잘못된 형식 또는 구성 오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데이터를 보호하는 방법을 이해해야 합니다. 이 영상에서는 USB 문제에 대해 이 CD 드라이브를 해결하는 다양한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트 일 번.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되는 문제 해결 방법. 플래시 드라이브는 일반적으로 이동식 장치로 사용됩니다. 휴대성과 운영체제와의 호환성으로 미디어를 저장하기에 완벽한 선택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플래시 드라이브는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드 슬롯에 삽입하면 컴퓨터가 장치를 인식하고 할당된 드라이브의 데이터가 표시됩니다. 이 간단한 프로세스는 컴퓨터가 외부 장치를 인식하지 못할 때 때때로 문제가 됩니다. CD 드라이브로 표시되고 드라이브에 디스크가 없으니 디스크를 삽입하라는 오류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미디어에 대한 액세스를 차단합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시겠습니까? 데이터가 기밀이어서 데이터를 잃을 생각을 할 수 없는 경우 먼저 복구해야 안전합니다. 그 후 플래시 드라이브를 쉽게 정상 사용으로 복원할 수 있습니다. 문제 해결 방법을 사용하여 문제를 초기에 감지하고 해결할 수 있습니다. 작동하지 않으면 플래시 드라이브를 포맷해 보십시오. 명령줄 도구를 선택하여 기본 명령을 사용하여 디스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버 업데이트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 업데이트된 경우 다시 설치해 보십시오. 아무것도 작동하지 않으면 데이터를 복구할 전문 도구가 필요합니다. 따라서 먼저 전체 드라이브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포맷하여 이전 상태로 되돌립니다. 이렇게 하면 곧 드라이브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또한 BitDefender Rescue CD iOS 파일을 다운로드하여 USB 플래시 드라이브에 BitDefender Rescue CD 생성하도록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USB 드라이브를 부팅하고 감염된 경우 시스템을 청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파트 이 번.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되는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CD 드라이브로 나타나는 플래시 드라이브를 고치려면 두 가지에 집중해야 합니다. 하나는 두 번째 단계로 이동하기 전에 데이터를 복구하는 것입니다. 데이터가 복원되면 드라이브를 다시 포맷하여 원래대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 데이터가 걱정되고 진행 방법을 모르신다면 다음과 같이 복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보너스 팁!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될 때 데이터 복구. 신뢰할 수 있고 효율적인 데이터 복구 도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데이터가 있으면 해당 지침에 따라 데이터를 복구합니다. 선택한 위치로 모든 데이터를 복구할 것입니다. 플래시 드라이브가 잘못 표시된 경우 데이터를 복구하려면 포디딕 Windows 데이터 복구 소프트웨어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렉사 USB 플래시 드라이브와 손상되거나 포맷된 드라이브를 포함한 다른 모든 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복구할 수 있습니다. 고급 알고리즘으로 모든 데이터를 더 높은 효율로 복구할 수 있습니다.
이 고급 도구를 사용하면 데이터가 원래 형식으로 유지됩니다. 포디딕은 드라이브를 철저히 스캔하고 드라이브에서 모든 데이터를 가져와 표시합니다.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되는 경우 데이터를 복구하는 단계. 플래시 드라이브 선택. 포디딕 소프트웨어를 다운로드하여 설치합니다. 플래시 드라이브를 컴퓨터에 올바르게 삽입합니다. 응용 프로그램을 시작합니다. 홈페이지에서 먼저 드라이브를 선택해야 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모든 드라이브에 표시됩니다. 이 경우 CD 드라이브로 표시되는 플래시 드라이브를 선택합니다. 선택한 드라이브 검색, 스캔을 클릭합니다. 포디딕 이 드라이브에서 데이터를 찾기 시작합니다. 검색하는 동안 화면에 있는 미디어가 표시됩니다. 스캔이 완료되도록 합니다. 이제 데이터 유형에 따라 모든 데이터를 볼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 및 복구. 데이터가 표시되면 파일이 정품인지 올바른 형식인지 미리 볼 수 있습니다. 만족스러우면 복구를 클릭합니다. 위치를 묻습니다. 다른 드라이브를 선택하여 데이터를 저장합니다. 나중에 드라이브를 포맷해야 하므로 동일한 드라이브에 데이터를 저장하지 마십시오. 복구가 완료되면 파일을 확인하고 검색을 종료합니다. 방법 이 번. 재포맷을 통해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표시되는 문제 해결. 드라이브를 단순하게 포맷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플래시 드라이브가 CD 드라이브로 나타나면 디스크 관리를 사용하여 드라이브를 원래의 형태로 재포맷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래 단계에 따라 디스크 관리를 사용하여 플래시 드라이브를 포맷합니다. 플래시 드라이브를 컴퓨터에 삽입합니다. 내 컴퓨터에서 관리 옵션을 마우스 우클릭합니다. 막대에서 디스크 관리를 클릭합니다. 이제 잘못된 드라이브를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드라이브의 상태를 확인하여 드라이브가 정상적으로 작동하는지 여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우스 우클릭 후 형식 옵션을 선택합니다. 몇 초가 걸리고 플래시 드라이브가 포맷됩니다. 파트 삼 번. CD 드라이브에 대해 자주 묻는 질문들. 질문 일 번. 씨디를 유에스비로 전송할 수 있습니까? 예, CD 드라이브를 유에스비로 전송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단계를 따르면 유에스비로 부팅하거나 전체 복사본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전송할 컴퓨터에 씨디를 넣습니다. 파일 탐색기를 열려면 윈도우 플러스 이 키를 클릭합니다. 맥 사용자는 파인더를 열 수 있습니다. CD 드라이브 찾기. 씨디에서 모든 데이터를 선택하고 컨트롤 플러스 C키로 복사합니다. 맥 사용자는 커맨드 플러스 C키를 누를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를 넣고 컴퓨터가 식별할 수 있도록 합니다. 표시되면 컨트롤 플러스 V 또는 커맨드 플러스 V를 사용하여 복사된 데이터를 붙여넣습니다. 전송이 완료되면 USB 드라이브를 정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USB 스틱에 가상 CD 드라이브를 만들 수도 있는데 그럼 유에스비가 CD 드라이브처럼 작동합니다. 이는 부팅을 위한 설치 매체로서 매우 중요합니다. 질문 이 번. USB 드라이브에 씨디를 포맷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씨디를 USB 드라이브에 포맷하는 것은 정말 간단합니다. USB 드라이브를 삽입합니다. 파일 탐색기로 이동. 장치 및 드라이브로 이동.
USB 드라이브에서 마우스 우클릭, 형식 옵션에서 빠른 형식 선택, 시작을 클릭하고 완료합니다. 장치는 앞으로 몇 분 안에 사용할 준비가 될 것입니다. 이제 새로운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더 효율적으로 작동할 것입니다. 질문 삼 번. 씨디 플레이어를 유에스비로 변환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최신 씨디 플레이어에는 기본 USB 포트가 있습니다. 있으면 연결하고 씨디 플레이어를 직접 변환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씨디 플레이어를 유에스비로 변환하려면 ripping 소프트웨어가 필요합니다. 씨디와 유에스비를 컴퓨터에 넣습니다. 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 및 맥 아이튠스를 사용하여 씨디를 유에스비로 복사합니다. 씨디의 데이터를 컴퓨터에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애플 USB CD 드라이브를 사용하여 씨디 플레이어를 맥 컴퓨터로 변환할 수도 있습니다. 윈도우 컴퓨터에서 애플 USB CD 드라이브를 사용하기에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질문 사 번. 씨디가 USB 플래시 드라이브입니까? 아니요. 씨디는 USB 플래시 드라이브가 아닙니다. 플래시 드라이브를 사용하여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지만 플래시 드라이브에는 씨디와 같은 sequencing이 없습니다. 데이터는 무작위로 저장됩니다. 씨디와 USB 플래시 드라이브 모두 기술력, 내구성, 용량 면에서 크게 다릅니다. USB 플래시 드라이브는 고급이며 미디어를 저장할 수 있는 더 많은 내구성과 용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플래시 드라이브가 컴퓨터의 CD 드라이브로 나타나면 업무 흐름과 중요한 파일에 대한 액세스가 중단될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일으키는 데는 특별한 이유가 필요한 게 아닙니다. 포디딕 윈도우즈 데이터 복구 도구와 같은 복구 소프트웨어를 조합하여 플래시 드라이브에서 중요한 데이터를 복구한 다음 드라이브를 재포맷하여 CD 드라이브를 USB 드라이브로 원래 상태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몇 가지 기본 단계를 수행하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